또 저희 집의 얘기를 하나 할까요?
<laughs> 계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안을 주세요. 안심을 드립니다.
노워리 상담톡 사교육 걱정 세상 노워리 상담넷입니다. 오늘 윤다옥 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질문은 아이의 사교육 너무 많다 싶은데 그만둘 게 없어요입니다. 사연 먼저 들어볼까요?
밝고 건강한 적극적인 성격의 초등 3학년 딸을 키우고 있어요. 현재 아이는 방과 후 특강 3가지 피아노 학원, 한자, 독서 학습지를 하고 있습니다. 방과 후 끝나고 학원 다녀오면 5시가 넘습니다. 그 후 학교 숙제 등을 해요. 늘 시간이 없어서 항상 지쳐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독서나 공부를 하려고 하면 혼자 멍하니 있거나 만화책을 봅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 사교육은 초등학생이라면 다 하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했어요. 아이가 좋아한다는 이유로 사교육을 하다 보니 교육비가 많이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아이의 학습 계획을 다시 세워주고 싶은데 무엇을 줄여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그동안 시켰던 걸 그만두게 되면 어떻게 보충해야 하나 싶어 고민이에요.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방과 후 포함해서 사교육에 대해 비용 개수 많다 적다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교육이 3개든 뭐 2개든 매일 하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또 뭘 한다면 그건 많은 거겠죠? 거기에 비용도 커질 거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많다, 적다 이런 거보다는 우리 아이에게 맞는 양과 이 속도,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침 어머님이 줄여야겠다라고 지금 마음을 먹으신 이 지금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렇죠. 지금 자녀가 초등학교 3학년이라고 했고 성격도 밝고 적극적인 성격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그 아이 이 초등학교 3학년 아니면 요 저학년의 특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있죠.
네.
일단 아이들이 요때 아이들 이제 키워보셨으면 다 아시겠지만 일단 관심이 많습니다.
<laughs>
호기심이 많아서 좀 새롭고 다양한 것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실제 그 활동이나 경험 중심으로 또 많이 이렇게 실제로 노출도 돼 있고, 또 그렇게 학습이 이루어질 때 또 효과가 또 많이 나타나죠. 근데 마침 이 아이는 또 밝고 적극적인 성격이라 보니까 이제 이런 특성들이 더 두드러질 거라고 생각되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좀 해보고 싶은 게 많겠죠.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시기의 특징이라면 이 아이들이 부모나 선생님, 그러니까 어른들의 이 인정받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심받고 칭찬받는 거 이런 거 되게 원하죠. 그래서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좋아하는 행동을 자신도 좋아해요.
맞아.
그리고 또 그렇게 하고 싶어 하죠. 이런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 부모의 사랑이 좀 덜 느껴진다라고 생각되면 굉장히 아이들이 좀 불안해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기도 모르게 부모님이나 뭐 학교 선생님들, 담임 선생님들 원하는 거 이런 걸 나도 원한다. 나 이거 내가 하고 싶어서 했어요.
맞아.
이런 말들을 애들이 실제로 합니다.
많이 하죠.
그래서 이 상담글에 나 많이 시키긴 하지만 이게 다 아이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laughs> 맞아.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이러다 보면 여러 집, 사실 저도 어린 <laughs>
<laughs> 다 경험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애가 싫어하는 건 안 시켜요. 근데 좀 개수가 많아지더라고요. 왜냐면 애가 엄마 나 이거 재밌어. 다 재밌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저학년 특징들이 같이 연결되기도 하고요. 사실은 저 지인의 그 집에서는 이런 일도 있었대요. 너 그렇게 제대로 안 할 거면 너 그만둬. <gasps> 이러니까 애가 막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엄마 나 진짜 하고 싶어. 열심히 할게. <laughs> 내가 잘할게 이러면서 또 계속 한다고 하죠.
그쵸, 그쵸.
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잘 살펴보셔야 하는 게 뭐냐면 이 일이, 이 활동이 진짜 아이가 진정으로 정말 원하는 것인지, 그리고 또 아이가 또 원하는 걸 수도 있어요. 또 원체 또 그런 성향이기도 하니까.
맞아요.
근데 원한다 하더라도 이 아이가 소화해낼 수 있는 정도인지 그런 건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뭐 가정마다 개별적인 상황이 다 다르니까 어떤 방법을 하나를 통일적으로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기준은 세우는 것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그 기준이 네, 필요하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부부가 함께. 네, 보통 이 엄마 아빠가 또 다른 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좀 갈등이 일어나고 그 사이에서 아이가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실제 좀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좀 많죠. 그래서 부부가 함께 이 우리 가정의 기준을 이제 만들면 좋겠고요. 그리고 결국 또 내 아이는 우리 부부의 그 삶의 태도나 가치관 이런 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부부가 우리 아이 삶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아, 우리 아이 삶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든지 이런 거는 가질 수 있다고 봐요. 또 거기에 또 아이가 당연히 영향을 받으니까. 그래서 아이의 삶에서 뭐가 중요하게 생각하나, 난 나누면서 사는 거, 아니면 함께 하면서 사는 거, 그럼 관계에서 상호작용이라든지, 아니면 나 그런 거 다 소용없다, 난 건강, 그럼 이제 건강에 올인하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먼저 이제 점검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도 한 가지 추가한다면 아이의 성향도 좀 고려해 보면 좋겠어요.
맞아요.
이게 새로운 거 시작하는 거 좋다고 호기심 있다고 막 이렇게 쉽게 시작하는 애들 많잖아요.
네. 아우, 네.
성격에 따라서. 그러다 보면 또 금방 싫증을 내고.
그렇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시작하기 전에 이거 최소한 6개월은 해야 한다 이런 정도로 약속을 조금 하고 꼭 지켜지진 않더라도 그런 게 괜찮지 않나 싶기도 하는데 어떤가요?
그렇죠. 그 뭐 마음 같으면 너 원하는 대로 다 해봐라. 이제 그렇게도 하고 싶은데 그럴 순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어릴 때이기 때문에 이 아이에게 맞는 양과 속도가 굉장히 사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속도와 양을 조절해 주는 거, 그게 부모의 역할이겠죠.
네.
그리고 이 속도 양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저 이제 큰애 또 떠오르는데, 우리 큰애가 초3 때 갑자기 틱이 왔었어요. 초3 초기에.
아.
그래서 또 깜짝 뭐지? <laughs> 처음에 이제 어느 정도 그 애가 이렇게 책을 이렇게 몰두하고 있을 때 이렇게 하는, 처음에는 이제 가래가 꼈나?
아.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아, 이게 틱이구나. 그래서 이제 깜짝 놀라서 뭐지? 이렇게 상황을 이렇게 봤더니 다른 거는 특별한 일이 마침 없었어요. 사건이나 이런 게 없었고, 생활이 좀 빡빡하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죠. 3학년.
많이 많이 시켰더라고요, 제가.
<laughs>
물론 저는 엄청나게 싫어하는 걸 시키진 않았거든요. 그 시절에 뭐 유행했던 게 뭐였냐면 그 학교 방과후 교실 중에 원어민 영어 교실이라는 게 있었어요.
<laughs> 원어민.
<laughs> 그거 일주일에 뭐 2번.
그쵸. 원어민.
그리고 또 초등 3학년 남자아이라 저는 또 건강, 그래서 태권도. 이 태권도는 주 5회.
<gasps> 와, 매일매일.
매일매일 가고요. 전 건강이 중요했기 때문에 주 5회 태권도 학원. 그리고 또 방과 후 수업 중에 좀 다양한 게 되게 많아요.
그쵸, 많았죠.
저렴하면서 학교 수업 많잖아요.
맞아요. 많아요.
또 애들 재미, 로봇 만들기.
아, 저희도 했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바둑. 그리고 또 더 있을 거예요. <laughs> 아, 피아노도 있었어요. 부끄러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침 그 당시 담임 선생님이 학습 그 능력을 향상시켜 습관을 잡아주는데 좀 집중하시는 선생님이라 매일매일 학습지 몇 장, 뭐 수학 문제집 한 장, 뭐 많은 분량은 아니었어요.
음. 아.
뭐 그리고 뭐 다른 거 하나 이런 식이 이제 생활이 얘가 <laughs> 제가 봐도 좀 타이트한 거예요.
<laughs>
아, 이건 아닌 거야. 꼭 이것 때문에 그 틱이 왔다 이건 아니지만, 아, 좀 생활을 좀 심플하게 <laughs> 만들어줘야겠구나.
여유 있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딴 건 아니라서 우선 그렇게 정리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한 2개인가 3개 정도 남기고 다 정리를 했고요. 물론 아이랑 얘기해서 야, 너무 좀 너는 괜찮긴 하다고 하는데 엄마가 좀 빡빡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 정리하자. 이래서 정리하고 또 학교 담임 선생님께도 좀 말씀을 드려서 이 문제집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여유 있게, 저는 또 선생님이 내줬으니까 너 했어?
그쵸.
뭐 안 했어? 뭐 이거 해야지.
그쵸. 체크하게 되죠. 예.
어떤 거보다 좀 우선시해서 좀 이렇게 푸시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협조 받아서 좀 그것도 여유 있게 기한에 너무 막 매이지 않게 그렇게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틱이 좀 사라졌어요. 물론 이제 초기였기 때문에 이런 개입이 좀 효과가 있었겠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 이렇게 가능하게 좀 한계를 좀 추려주는 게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뭐 꼭 틱이 안 나타났다 하더라도 그리고 추려주고, 그리고 그 범위 안에서 또 아이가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거. 지금 어머님은 정리하신다고 하시니까 이 또 본인이 이렇게 딱딱 정하게 선택할 수 있게 해줘야 또 아이 자율성도 키워지니까요.
그렇죠. 네.
네, 요 정도 하시면 되지 않을까.
네네.
네.
그렇겠네요. 그렇게 학습 계획을 또 다시 점검하고 줄이고 하는 과정이 되면서 처음에 그 말씀도 하셨거든요. 사교육비가 늘었다. 근데 그 부분도 같이 고민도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으네요.
네, 많이 늘죠. 네, 맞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정말 상담넷에서 자주 등장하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그동안 했던 거 갑자기 그만두면 그거 보충은 어떻게 하고 그동안 했던 거 다 없어지지 않냐. 그러면서 이거 계속 그만두기가 고민된다. 이런 얘기 너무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저학년이니까 피아노, 태권도 이런 얘기를 하지만 이제 고학년 올라가면 피아노, 태권도가 고민인 게 아니라 이제 학습적인 거, 독서나 아니면 무슨 영어, 수학 이런 쪽으로 넘어갈 텐데, 그러면 이게 주간 안내표 이게 학교마다 있고 요일별로 있는데, 그래서 월요일에 수학 있으면 월요일날 수학하고 화요일에 영어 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 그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생각이 들고요.
그쵸. 맞아요. 학습. 네. 그것도 좋겠네요. 네.
그리고 초등은 분량이 많지 않아서 그날 배운 과목 복습으로 30분을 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초등학교의 사교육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갈 건 아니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영어 동화책 정도 읽어주면서 좀 꾸준히 영어 노출시켜주고, 그리고 학습 언어에서 오는 힘듦이 있잖아요.
있어요. 네.
근데 그 과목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3학년 되면 나오는 과목이 사회.
네.
사회 과목이 항상 그 언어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그래서 저는 사회 과목은 좀 예습 차원에서 교과서 한번 쭉 읽어보는 정도?
어휘. 네.
이것만 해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앞에서 말씀하셨던, 아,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던 건 여기서 <laughs> 중단하면 정말 아깝죠.
네, 맞아요. <laughs>
그런 거는 누구나 다 이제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때까지 어떻게 해서 끌고 왔는데 이게 다 잊어버리면 어떡해.
<laughs> 맞아.
예, 정말 진지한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보면 부모 입장에서의 그 아쉬움이 사실 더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맞아요.
또 저희 그 선생님 중 한 분 따님이 배우다 그만두면 어때? 그리고 그거 못하면 어때?
맞아요.
<laughs> 여태 너 피아노 쳤는데 그만두면 너 피아노 다시 못 치게 되더라, 대부분.
<laughs> 그쵸.
이런 얘기 했을 때 다시 못 치면 어때? 이런 말. 그죠? 그죠? 이거 생각해 볼 문제인데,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의 아쉬움이 사실은 더 클 수 있고요. 또 부모의 만족 때문에 내가 피아노를 못했으니까 너, 그럼 나 수영을 못해서 <laughs> 너는 수영.
<laughs>
이런 경우 사실 남의 일이 아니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 자기가 정말 흥미를 느끼고 딱 나 정말 이거 하고 싶다, 이거 관심 있다라는 이런 마음이 있어야지만, 네, 이 자기 삶에도 또 의미 있게 계속 그게 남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쵸. 그때가,
뭐든지 자기가 원해서 할 때 좀 효율적으로 또 익혀지고 또 가치를 느끼고 이제 그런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학습 계획에 대해서 또 이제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선행학습보다는 적기학습입니다. 많은 그 학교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선행학습이 필요한 아이는 한 반에 몇 명 안 돼요.
맞아요. 그쵸.
정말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가 그 몇 명에 속하길 바라는 거와 실제 현실은 또 다를 수 있겠죠.
<laughs> 네.
그래서 초등 고학년이라 하더라도 그 학교 진도에 맞게 아니면 그냥 조금 앞서는 정도, 네, 좀 앞서는 정도 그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예습 정도?
기본적인 학습 능력, 그리고 그 성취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공부하는 습관 형성, 이 정도가 이제 저희가 아마 그 정도 하기도 쉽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공부하는 습관 들여주는 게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쉽지 않죠.
그리고 정말 뭔가 배우고 싶을 때 너무 바닥이라서 안 되는 그 정도 아닌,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각 학년이나 단계마다 기본적으로 익혀야 되는 학습 능력, 이 정도 키워주는 거, 여기에 초점을 우선 맞추시는 게 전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야 아이가 목표가 생겼을 때, 원하는 게 있을 때, 그럴 때 그 자기의 어떤 공부 습관 형성된 거라든지 이런 걸 발휘해서 이제 의지를 가지고 성취할 수 있게 이렇게 돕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공부가 저희는 이제 입시만을 위해서 많이 이제 언급되고 있는데 그 자기 성장을 위해서 평생을 해야 하는 일이라는 거, 그걸 저희 부모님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은 부모가 해줘야 될 어떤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성적은 부모가 책임질 수 없다. 요거 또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초등학교 때든 고학년 때든 좀 초등 시기는 좀 다양하게 좀 열어놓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초등 시기는 더 어떤 삶을 살아갈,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어떤 밑바탕이 되는 시기니까 좀 삶을 좀 풍요롭게 경험할 수 있게 좀 활동 위주의 그런 것도 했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또 예체능 활동 저희가 그런 의미에서 많이 강조하잖아요. 이거 많이.
맞아요.
근데 이제 예체능도 무슨 코스처럼 그런 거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누리고 활동할 수 있게 이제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관계의 경험을 좀 키워주는, 요즘 형제도 적기 때문에 저절로 알아서 경험이 잘 안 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관계 경험을 많이 시켜줄 수 있는 시기가 초등 시기가 더 적정하지 않나. 초등 시기까지 훨씬 더 좀 많이 경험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저희 집의 얘기를 하나 할까요?
<laughs> 계속 계속 다 나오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이미 <laughs> 저희 집 큰애 같은 경우는 제가 중2 때까지 제 욕심을 좀 부려서 제가 수영을 못 해가지고, 그리고 체력이다, 건강 이래가지고 어쨌든 애가 좀 잘 따라줘서 중2 때까지 초등학교 때부터 하던, 고학년 때부터 하던 수영을 주 3회를 했었어요.
네. 네. 아. 네.
공부도 나름 하면서 수영도 시간이 좀 부족하긴 했는데 수영하고, 그리고 제가 또 악기 <laughs> 그래서 기타, 방과후 수업 이런 기타 같은 것도 이제 주 1회 이런 것도 배우고 했는데 제가 사실 중요하게 생각한 거라서 아이한테 좀 권유했고요.
악기. <laughs> 아, 네. 음. 음.
마침 아이도 좀 따라와서 시켰는데, 하나 좀 생각하셔야 될 거는 애들이 초등 고학년이나 사춘기가 되면 이 부모가 이게 주어진 어떤 기준이나 목표 잘 안 따라오긴 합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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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안 따라오죠. 예.
그리고 이게 또 좀 지났다 하더라도 중1, 중2 막빠집니다.
음.
저도 중2까지 아이가 <laughs> 있습니다.
음. 네네.
막빠지고 그때쯤 되면 어떤 부모가 뭔가 강요한다거나 부모가 세워주는 목표대로 하진 않습니다.
<laughs> 음. 그쵸. 음.
그래서 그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도 하셔야 되고요.
음.
이때쯤 되면 요즘 시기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뭔가 일방적으로 시킬 수 없다. 그리고 자꾸 부모가 먼저 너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예, 뭔가 부모가 뭔가 해주는 거 그거 접으셔야 돼요.
제시해주고.
그러니까 사실은 안 해주는 거, 내가 해줄 수 있지만 아이한테 제공해 줄 수 있지만 제공하지 않는 거, 그거를 연습하셔야 되지 않을까.
어렵더라고요. 그게.
어렵죠.
예.
사실 해주는 거보다, 그러니까 해줄 수 있고 부모가 할 수 있는 건데도 내가 참는다. 내가 아이를 위해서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주지 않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저도 뭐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를 제시해주고 뭔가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하는 게 부모 역할인 것처럼 생각해서 그걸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렇게 함으로써 아이의 자율성과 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마음을 꺾게 되는 거더라고요.
네. 그쵸. 네, 중간중간 잘라버리죠.
예. 오히려 놔둬야 자기가 찾아서 그걸 찾은 거는 끝까지 더 하는, 네, 그런 노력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기준과 한계는 분명히 정해줘야 되고 아이한테 주도권을 넘겨주는 거, 그거는 어느 시기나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사춘기 때는 당연한 거고요. 저는 이거는 어린 나이일수록 빨리 할수록 부모가 조금 더 편한 <laughs> 방법인데 이걸 더 늦게 늦게 하면 할수록 더 힘들어지는 거죠.
네. 편안. <laughs> 네. 네.
기싸움하게 되고 막 이러니까.
네.
이런 중요하고 되게 깨알 같은 정보를 저희가 이제 이 짧은 시간에 다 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뭐가 있죠, 우리한테는? 노워리 상담넷이 있습니다.
노워리 상담넷 있습니다.
거기서 개인적인 맞춤형 질문으로 또 해줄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이 방송 보시고 내 사례랑 너무 비슷한데? 아, 근데 저건 조금 달라. 내가 이거는 조금 더 듣고 싶은데?
네.
라는 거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노워리 상담넷 톡 두드려 주십시오.
글을 올려주세요. 네.
네.
그러면 내 아이 우리 집에 맞는 맞춤형 상담글을 저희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이는 노워리 상담넷, 노워리 상담톡이었습니다.
상담톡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